안녕하세요. 오늘도 일본어입니다. 오늘은 서른여섯 번째 일본의 한, 어, 상용 한자로 여자를 나타내는 한자 갖고 왔어요. 여자를 의미하는 여자입니다. 여자라고 할 때는요, 온나라고도 읽고 매라는 발음도 갖고 있어요. 그 다음에 음독할 때는 조 또는 뇨 발음도 있고요. 뭐 뇨라는 발음도 있대요. 그때 말씀드렸죠. 쉬운 한자가 사람 잡습니다. <laughs> 용도 되게 많아요. 그리고 한자 쓸 때 우리 학생들이 어떻게 쓰더라? 이렇게 쓰는, 아무튼 좀 희한하게 쓰는 것도 많이 본 것 같아요. 어떻게 쓰더라? 이렇게 쓰나? 어, 이렇게 쓰지 않고 삼 획짜리 한자예요. 음. 총 삼 획이기 때문에 왼쪽, 오른쪽, 가운데, 나중 써주시면 되고요. 이 자체가 부수인 한자입니다. 엔 파이브에 해당하는 한자이고요. 여자아이라고 할 때 여기에다가 노, 아이 자자 붙여서 온나노코라고 해요. 남자일 때는 오토코노코라고 하고요. 그 다음에 여자라고 쓸 때는 야이 조시라고 해요. 많이 쓰진 않는데 뭐 조시 토이레라든지 조시코라든지 그럴 때 많이 쓰고요. 그 다음에 매라는 발음으로 뭐가 있냐면은 되게 남자답지 못하다 이럴 때 쓰는 말로 여자, 여자 두 번 써서 뒤에 시이 붙이고요. 이럴 때 매매시라고 하더라고요. 되게 연약하다 또는 유약하다, 남자답지 못하다 이런 의미를 갖고 있고요. 이 뇨 들어간 애들은요, 어, 한국에서 여보라는 말 있잖아요. 그거에 해당하는 일본어인데 여기에다가 방자 써서 뇨보라고 해요. 뇨보. 다음에 이 의미가 뭐 아내라든지 처를 의미하고요. 그 다음에 하늘에서 선녀가 내려왔다 이런 말 쓰잖아요. 그래서 뭐 이 한자 쓰고 나면은 발음이 센녀라고도 합니다. 한국말로는 선녀예요. 음. 그 다음에 뭐 이 아내라는 의미로 뭐 나왔으니까 말씀드리자면은 집 안사람이란 뜻으로 카나이라는 발음도 있고요. 야이는 카나이. 그 다음에 아내를 나타내는 말로 츠마라는 말도 아내를 나타내요. 얘네들은 참고였고요. 여자를 나타내는 일본의 상용 한자 같이 봤습니다. 오늘도 감사합니다.